첫 번째 순서로 종아리 근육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종아리의 중간 부위를 컨택하신 뒤 한쪽 다리를 꼬아 아래쪽 다리의 종아리에 압박을 가해줍니다. 압박이 풀리지 않게 유지하면서 종아리를 좌우로 십 회 돌려주도록 합니다. 열 차례 다 돌려주셨다면 폼롤러의 위치를 살짝 바꿔 종아리의 하단 부위, 아킬레스건 부위를 컨택해 마찬가지 좌우로 십 회 돌려줍니다. 다시 한번 위치를 바꿔 종아리의 상단 부위의 폼롤러를 컨택, 마찬가지로 좌우 열 번 반복하도록 합니다. 그 다음 다리를 바꾸지 마시고 다시 한번 종아리의 중간 부위에 폼롤러를 컨택한 뒤 무릎을 굽혔다 펴는 힘으로 폼롤러를 굴려 종아리를 풀어주도록 합니다. 십 회 반복하고 나서 엉덩이를 살짝 들어서 종아리의 바깥쪽을 컨택하신 뒤 같은 방법으로 십 회 굴려주도록 합니다. 마찬가지로 반대쪽 엉덩이를 들어서 종아리의 내측을 컨택, 다시 십 회 굴려주도록 합니다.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반대쪽 종아리도 똑같은 방법으로 반복합니다. 다음으로 엉덩이 인대들을 풀어볼 텐데요. 양쪽 엉덩이로 폼롤러를 깔고 앉아 무릎은 적당히 굽혀 안정성을 확보한 뒤 양손은 폼롤러의 뒤쪽을 짚어 균형을 잡도록 합니다. 앞뒤로 살짝살짝 굴려보면 좌골이라고 하는 돌출된 뼈가 느껴질 텐데요. 좌골에서부터 천골의 상단까지의 범위를 천천히 굴려주도록 합니다. 추간판 탈출증 증상이 있으신 분은 이 동작은 자제해 주시길 바랍니다. 골반의 후면부에 위치한 강력한 결합 조직들인 천결인대, 후천장인대 등을 풀어주는 방법입니다. 약 이십 회 정도 반복하신 뒤 엉덩이 근육을 좌우로 나누어 풀어볼 텐데요. 오른쪽 엉덩이를 들어 왼쪽 엉덩이에 압박이 가해지도록 한 뒤 왼손으로 바닥을 지지하도록 합니다. 양발을 지지대 삼아 앞뒤로 엉덩이 전체 면적을 굴려줍니다. 이십 회 반복하신 뒤 반대쪽 엉덩이도 같은 방법으로 풀어주도록 합니다. 이제는 허리 근육을 풀어볼 텐데요. 양쪽 허리 부위를 컨택한 뒤 양손을 넓게 벌려 폼롤러의 뒤를 지지합니다. 엉덩이가 약간 들려있는 상태에서 앞뒤로 굴려 동그라미 친 면적 정도만 풀어주도록 합니다. 약 이십 회 정도 반복하고 나서 이번에는 허리 근육을 좌우로 나누어 한쪽씩 풀어주는데요. 몸통과 골반을 약 삼십 도 정도로 돌리면서 전완으로 바닥을 지지한 다음 한쪽 허리 근육만 접촉되도록 만들어줍니다. 위쪽 다리를 지지대 삼아 위아래로 굴려주시면 됩니다. 이십 회 반복하신 뒤 반대쪽도 똑같이 반복하도록 하시고요. 바로 연속해서 등뼈의 중간 부위를 컨택하여 누우신 다음 양손을 포개어 머리를 받쳐주도록 합니다.
그 상태에서 엉덩이를 살짝 들어 동그라미 친 면적을 길게 길게 이십 회 풀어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은 바로 연결해서 하는 동작인 흉추 신전 운동입니다. 등뼈의 정중앙을 폼롤러에 컨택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엉덩이가 뜨지 않게 바닥에 붙인 채로 유지하면서 상체를 뒤쪽으로 쭉 젖혀 주실 겁니다. 팔꿈치도 함께 벌리면서 무리가 오지 않는 선 내에서 끝까지 젖혀주도록 합니다. 십 회 반복하도록 하는데 상체를 굽히고 젖히는 것이 아니라 목을 당겼다가 목을 젖히는 잘못된 동작에 주의하시고요. 그 다음으로 경추 주변을 감싸고 있는 목 후면 근육들을 풀어볼 텐데요. 목의 뒷부분에 폼롤러를 컨택해 주시고 양손을 가슴 위에 포개어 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몸통과 목을 같은 방향으로 함께 굴려주도록 합니다. 십오 회 반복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폼롤러를 목의 윗부분, 즉 후두골의 아랫부분의 움푹 패인 부분에 컨택해 주도록 합니다. 접촉 위치만 바꾼 상태에서 똑같은 방법으로 근육을 풀어주도록 합니다. 마찬가지 십오 회 반복해 주시고요. 이 부위는 많은 목 근육과 어깨 근육들이 교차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잘 풀어주시면 좋습니다. 이번에는 정강이 근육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을 꿇은 자세로 폼롤러 위에 올라와 정강이의 정중앙 부분을 컨택하도록 합니다. 양손으로 정면 바닥을 잘 지지해 주시고요. 정강이 근육은 양쪽을 동시에 접촉시키긴 힘든 부위이기 때문에 한쪽씩 푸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십오 회 반복하신 뒤 반대쪽도 풀어주도록 합니다. 허벅지 전면 근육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벅지의 정중앙을 폼롤러에 컨택하여 엎드려 주도록 합니다. 양 전완부로 바닥을 지지해준 다음 대퇴골의 면적만큼 길게 길게 풀어주도록 합니다. 양쪽을 동시에 풀 수 있지만 근육에 가해지는 압이 충분하지 않다고 느끼는 경우 다리를 꼬거나 한쪽 다리를 들어서 한쪽 허벅지에만 압이 전달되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양쪽을 동시에 푸는 경우 이십 회를 굴려주시면 되고요. 한쪽씩 따로 푸는 경우 십 회에서 십오 회씩 좌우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허벅지 전면을 다 푸셨다면 옆으로 누워 허벅지 측면을 풀어볼 텐데요. 옆으로 돌아 허벅지 측면 정중앙부를 폼롤러에 대도록 합니다. 위쪽 다리는 앞으로 내밀어 바닥을 지지해 주시고요. 양팔로 바닥을 짚어 안정성을 확보해 주도록 합니다. 그 상태에서 허벅지 측면을 길게 길게 굴려주도록 합니다. 이십 회 굴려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진행하도록 합니다. 이 부위는 대체로 압통이 심한 경우가 많아 굴리기조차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너무 아파서 굴리기 힘드신 경우 아직 굴리진 마시고 압통이 어느 정도 해소될 때까지 자세를 유지만 하도록 합니다.
허벅지의 안쪽 근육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폼롤러를 세로로 위치시킨 뒤 무릎을 구십 도까지 끌어올려 허벅지의 내측면을 폼롤러에 대도록 합니다. 그 상태에서 접촉된 허벅지 내측 쪽으로 체중을 실은 채 좌우로 굴려주시면 됩니다. 이십 회 정도 굴려준 뒤 반대쪽도 똑같이 반복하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광배근과 가슴 근육을 연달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겨드랑이 아래에 위치하는 광배근과 대원근을 폼롤러에 댄 상태로 티비를 보듯 옆으로 누워주도록 합니다. 위쪽 다리의 발바닥으로 바닥을 지지하고 골반을 살짝 들어 이 발을 지지대 삼아 폼롤러를 위아래로 굴리도록 합니다. 어깨가 구부정해지는 걸 유발하는 근육 중 하나로 쉽게 뭉치는 근육이기에 처음 푸시는 분은 꽤 아프실 수도 있습니다. 광배근을 다 푸셨다면 바로 같은 방향의 가슴 근육을 풀어주도록 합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폼롤러를 가슴 위에 가로질러 위치시킨 다음 근육의 결을 따라 좌우로 굴려주시면 됩니다. 이십 회 반복해주신 다음 반대쪽 광배근과 가슴 근육도 똑같은 방법으로 풀도록 합니다. 광배근과 마찬가지로 길이가 쉽게 단축됨으로써 어깨를 구부정하게 만드는 데 크게 영향을 끼치는 근육입니다. 이상 폼롤러 전신 이완 루틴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